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적 탐구를 돕는 시간입니다. 이천이십팔 학년도부터 고교 내신이 구 등급에서 오 등급 체제로 바뀐다는 소식 어, 다들 들으셨죠?
네, 들었습니다.
이게 단순히 등급 숫자만 줄어드는 게 아니라 아시겠지만 대학 입시 평가 방식에 아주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이 변화의 핵심, 특히 좀 생소할 수 있는 조정계수랑 조정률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 두 숫자가 사실은 음, 대학이 학생의 그냥 성적, 그러니까 숫자 점수만이 아니라 다른 걸 얼마나 보려고 하는지 그 의도가 담겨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오늘 목표는 이 변화의 의미를 좀 정확히 파악하고 대학들이 학생을 보는 눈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래서 우린 뭘 준비해야 할지 이런 통찰을 얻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보죠. 먼저 조정계수, 이거부터 좀 확실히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이게 정확히 뭔가요?
아, 조정계수요. 그건 이제 기존 구 등급제 성적을 새로운 오 등급제로 이렇게 환산할 때 적용하는 뭐랄까 일종의 반영 비율, 가중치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반영 비율이요?
네. 예를 들어서 구 등급제에서 이 점 영 등급이었던 학생 성적에 조정계수 영 점 육이를 딱 곱하면 오 등급제 기준으로는 한 일 점 이이 등급 정도의 영향력을 갖게 된다. 뭐 이런 식이죠.
아,
핵심은 대학이 내신 성적, 그러니까 정량평가의 절대적인 힘을 이걸로 조절하겠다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럼 성적 자체의 비중을 이 계수로 조절한다. 그럼 조정률은 뭔가요? 이게 그냥 뭐 일에서 조정계수를 뺀 값 이런 건가요? 아니면 좀 다른 의미가 있나요?
어, 그게 직관적으로는 그렇게 보일 수 있는데 실제 의미는 조금 더 깊어요. 조정 계수 때문에 정량 성적 비중이 줄었잖아요.
네.
그럼 그 빈 공간이 생기죠. 조정률은 대학이 그 공간을 뭘로 채울 거냐. 그러니까 학생의 어떤 수업 태도라던가 탐구 활동, 성장 과정 같은 거 있잖아요. 숫자로 딱 떨어지지 않는 것들.
아, 정성평가 요소들이군요.
네, 맞아요. 그런 질적인 요소 정성평가를 얼마나 중요하게 보겠다 하는 그 의지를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어요. 특히 세특, 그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기록이 더 중요해지는 거죠.
그렇군요. 조정계수가 성적 반영률이라면 조정률은 그 외 요소, 즉 정성평가에 대한 반영 의지다. 와, 이거 흥미롭네요. 자료를 보니까 대학마다 이 비율이 꽤 달라요. 연세대, 고려대 같은 최상위권 대학들은 조정계수가 영 점 칠육에서 영 점 팔삼 정도로 높고 조정률은 영 점 일이에서 영 점 이사 정도로 낮더라고요. 이건 여전히 성적을 중요하게 보겠다는 신호로 읽어야겠죠?
네, 정확합니다. 최상위권은 아무래도 정량 성적의 변별력을 계속 중요하게 가져가려는 경향이 확실히 보이죠.
그런데 시선을 조금만 돌려서 서강대, 이대, 중앙대, 건국대, 경희대 이런 중상위권 대학들을 보면요. 조정계수가 영 점 육공대에서 한 영 점 칠공대 초반 이렇게 좀 내려가고 조정률은 영 점 이칠에서 영 점 사공까지 쭉 올라갑니다.
오, 차이가 꽤 크네요.
네, 이건 내신 성적 외에 다른 평가 요소, 그러니까 정성평가의 비중이 실질적으로 커진다는 아주 명확한 신호예요. 특히 조정계수가 영 점 육공대다 이러면 내신 영향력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성적 외적인 부분, 그러니까 학생부에 담긴 학생의 학습 과정이나 역량으로 평가하겠다, 이렇게 해석될 여지가 큰 거죠.
그러네요. 준해 하위과 대학이나 뭐 오 등급제 삼 점 영 이상 구간은 조정계수가 영 점 육공 아래로 더 내려가고 조정률은 영 점 사공 이상으로 더 높아지는 게 아주 뚜렷하고요.
네, 오 등급제에서는 아무래도 등급 간격이 넓어지니까 성적만으로는 학생을 변별하기가 좀 더 어려워지거든요. 그러니까 대학 입장에서는 학생의 잠재력이나 학습 태도를 보여주는 뭐 서류나 면접 같은 비정량적 평가를 강화할 필요성이 커지는 거죠.
아,
이게 바로 이제 더 큰 그림인데요. 단순히 성적 줄 세우기에서 벗어나서 학생의 다양한 모습을 평가하려는 다층적 평가 시대로 가고 있다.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자료에 나온 표현 중에 이제 내신의 반은 성적이 아니라 태도라는 말이 있던데 이게 참 강렬했어요. 대학들이 숫자보다 맥락을 본다는 말하고도 딱 통하는 것 같은데 여기서 말하는 태도가 구체적으로 뭘까요? 그냥 성실함? 이런 건 아닐 텐데요.
그럼요. 단순히 성실함만은 아니죠. 여기서 태도는 어, 수업에 얼마나 적극적으로 참여하는지, 질문은 얼마나 깊이 있게 하는지, 탐구 보고서는 얼마나 독창적인지, 또 협업은 잘하는지, 발표는 어떤지, 이런 학습 과정 전반에서 보이는 학생의 지적 호기심, 또 성장 가능성 이런 걸 다 포함하는 개념이에요.
아, 과정 자체를 본다는 거군요.
네. 예를 들면 성적은 최상위가 아니더라도 계속 깊이 있는 질문을 던져서 수업을 풍부하게 만드는 학생, 이런 모습들이요. 그런 게 이제 세특에 구체적으로 기록되면서 아주 중요한 평가 자료가 되는 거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런 태도나 과정을 평가한다는 게 좀 주관적일 수 있다는 걱정도 들어요. 학교나 선생님에 따라서 평가가 달라질 수도 있고요. 대학은 이런 부분을 어떻게 걸러내나요?
아, 네. 그 부분 정말 중요한 지적입니다. 당연히 주관성이 개입될 여지는 있죠. 하지만 대학들은 어떤 특정 활동 하나만 딱 보는 게 아니에요. 여러 과목의 세특 기록이라든지 창의적 체험 활동 같은 학생부 전체를 보면서 일관되게 나타나는 학생의 역량이나 성장 스토리를 확인하려고 합니다.
아, 전체적인 맥락을 보는 거군요.
그렇죠. 단편적인 모습이 아니라 삼 년 동안 쌓인 기록을 통해서 학생의 진짜 모습, 그 잠재력을 입체적으로 파악하려는 거죠.
결국은 성적이라는 정량 지표하고 학생부에 담긴 이야기, 즉 스토리텔링의 설득력, 이게 다 중요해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뭘 의미하냐면 흔히 성적 위주로 알려진 교과전형 있잖아요. 그것마저도 이제는 학생부를 종합적으로 보는 종합전형처럼 준비해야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와, 그럼 정말 큰 변화인데요. 정리해보면 오 등급제 전환은 그냥 등급 체계만 바꾸는 게 아니고 이 조정계수와 조정률을 통해서 대학들이 정량 성적 외에 학생의 학습 과정, 태도 같은 정성적인 요소를 더 비중 있게 보도록 유도하는 그런 구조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최상위권 대학들은 정량평가 비중을 어느 정도 유지하겠지만 전반적으로는 정성평가의 중요성이 커지는 다층적 평가 시대가 이제 본격적으로 열리고 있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대학마다 그 비중은 다르겠지만요. 큰 흐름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께서는 단순히 몇 등급이야 이 질문보다는 그 과목에서 뭘 배웠니? 어떻게 성장했니? 수업에서 어떤 활동을 했어? 이런 과정 중심의 질문에 더 주목하셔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의 성실한 학습 태도, 그리고 그 과정에 대한 기록 자체가 점수만큼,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중요한 평가 자료가 되는 시대니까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태도와 학습 과정이 대입에서 중요해진다면 이게 단순히 입시 전략의 변화를 넘어서서 우리 고등학교 교실 풍경 자체 있잖아요. 가르치고 배우는 방식, 또 학생들 사이의 상호작용 방식, 이런 데는 궁극적으로 어떤 변화의 바람을 불어넣게 될까요?
음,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이 질문을 각자 한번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